안녕하세요, 오블랙입니다. 봄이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코코마펫이라는 멀티 펫숍으로 와서 지금 대기 중이에요. 봄이의 이쁜 프로필 사진을 기대해주세요. 봄이야, 봄이야.
아, 이거 되게 예쁠 것 같아.
뭐? 아, 그 리본도 이쁘다. 대박. 한번 대줘.
이렇게.
아이고, 도망가네. 아, 이뻐.
이것도 되게 예뻐. 귀엽지?
아, 모자가 진짜 이쁘다. 다 이쁘긴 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모자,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, 봄이한테.
모자? 모자로 가자.
그래. 봄이야, 봄이야, 봄. 괜찮아.
잘할 것 같은데.
아우, 이쁘다.
아이고 이뻐.
아우, 이뻐.
아이 이뻐.
아이고, 예뻐. 왜 이렇게 예뻐?
아유 이뻐. 아유, 아유, 아이고 웨이브 타네.
응? 왜 이렇게 예뻐? 우리 이분이. 우리 이분이. 아우, 이뻐.
아유 이뻐. 아유, 아유.
순덕아, 순덕아, 너
봄이야.
우와.
먹고 싶어, 먹고 싶어, 먹고 싶어. 아야야야. 일로 와요.
아니,
너 지쳤지?
애들 소세지 줘도 돼요? 괜찮아요?
순덕이만 빼고.
봄이야, 봄이야, 봄이야. 언제 집었어? 언제 집었어? 봄이야, 봄이야, 봄이야. 지금, 지금 말고.
엄마는 먹었지만 난 안 먹지만.
에이, 먹어.
뺏어 먹었어. 뺏어 먹었어, 어떡해. 아니, 없어, 없어. 없어.
맛있어요? 까줄까? 오늘 잘 안 돼? 봄이야, 촬영하고 먹자 우리. 어? 우리 촬영하고 먹으면 안 돼? <laughs> 먹고 있어. 봄이야, 촬영하고 먹자.
봄이야. 봄이야. 봄. 봄이야? 봄이야. 소세지, 소세지.
봄이야, 봄이야, 고생 많았어. 잘했어. 봄이야, 이거 먹자. 아이고 맛있어요. 아이고 아이고. 천천히 먹어, 천천히, 천천히. 맛있어? 봄이야, 사진 한 번만 찍자. 으쌰. 앉아봐. 봄이 앉아. 앉아. 봄이야. 봄이야. 먹을 거야. 먹을 거야. 앙.